해외 거래소에서 거래할 때마다 자기도 모르게 손해를 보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매수와 매도할 때마다 1, 2% 손해를 보고 있는데도 대부분은 이런 사실을 모르고 있습니다. 특히 레버리지를 사용하면서 거래하시는 분들은 10번만 거래를 해도 10%, 20%씩 줄어든 시드를 보고는 경악하시고는 하는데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이 수수료를 최대한 아끼면서 거래할 수가 있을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제대로 수수료를 할인받는 방법과 OKX 거래소의 회원가입부터 KYC 인증, 선물 거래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핵심적인 사용법만 딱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끝까지 보시면 다른 영상에서는 설명을 잘 안 해주는 누구나 매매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실전 매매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 모두 국내에서 최대로 할인받은 수수료로 거래하실 수가 있도록 고정 댓글에 남겨놓은 링크가 있습니다. 이걸로 가입 안 하시고 그냥 가입하시게 되면 거래 버튼을 누를 때마다 손해를 보게 되는 거고, 단지 여러분은 클릭하는 것 뿐인데 몇 번만 반복해도 10%, 20%씩 손해보면서 거래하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이 링크로 가입해서 국내 최대로 수수료 할인과 추가적인 이벤트 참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트레이더의 평균 수익률을 약 42% 향상시켜주는 플랫폼도 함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에게 거래소 사용법을 알려드리면서 또 어떤 걸 소개하면 좋을까 고민하던 중에 알게 된 무료 매매 강좌 플랫폼인데요. 정말 42%의 수익을 향상시켜주는지 궁금하기도 해서 직접 여기서 강의를 듣고 얼마를 벌 수 있을까 한 달 챌린지를 진행을 했습니다. 초보자 입장에서 아무것도 모른다는 가정하에 알려주는 방법대로만 매매를 진행을 했고요. 결과는 영상 뒷부분에서 보여드릴게요. 우선 거래소 사용하는 방법부터 알려드리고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정 댓글 링크로 들어와서 지역은 사우스 코리아로 설정해 주신 다음에 체크박스 체크해서 넥스트 눌러주시고 컨펌을 눌러주세요. 이메일을 입력을 해주시고 아래 referral code 확인해서 sign up 눌러주시고요. 입력했던 메일에 도착해 있는 인증코드 입력해서 넥스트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핸드폰 번호를 입력해 주신 다음에 코드 도착하면 입력해 주시고 나오는 화면에서 사우스 코리아 선택해 주시고 체크박스 체크해 주신 다음에 넥스트 버튼 눌러서 넘어가 주세요. 이제 비밀번호를 설정해야 하는데 비밀번호는 최소 8글자 이상의 한 개의 숫자와 대문자, 특수문자를 포함하고 있어야 합니다. 그러면 KYC 인증은 모바일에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OKX 어플을 다운로드 받아서 접속해 주세요. 아래 로그인 버튼 눌러서 로그인을 해주시고 화살표 당겨서 퍼즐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passkey 과정은 넘어가 주시고 중간에 Get Verified 눌러서 KYC 인증을 해주도록 할 텐데 사우스 코리아 선택해서 넘어가 주시면 여러 신분 인증 수단 나오는데 저는 신분증으로 해보겠습니다. 넥스트 클릭해서 신분증 정면부터 프레임에 맞추면 자동으로 촬영이 되고요. 신분증의 뒷면 사진도 찍어주시면 됩니다. 이제 본인의 얼굴을 프레임에 맞춰서 촬영을 해주시면 되겠고, 완료되었다면 홈에서 아까 눌렀던 버튼을 눌러주시고 넘어가서 자동으로 정보가 입력이 되어 있을 텐데 확인해 주시고 넘어가 주세요. 이제 주소 입력은 스트리트 주소에 도로명을 영어로 입력해 주시면 자동 완성으로 나오는 주소 선택해서 완료해 주시면 되겠고요. 이제 보안 인증만 해주시면 되는데 먼저 좌측 상단에 있는 부분 클릭해서 프로필 눌러주신 다음에 security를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Authenticator 앱 눌러주신 다음에 밑에 나오는 버튼 클릭해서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와 이메일로 오는 것까지 입력을 해주세요. 그리고 나오는 코드를 카피키 눌러서 continue 눌러주신 다음에 구글 OTP를 다운로드 받아주시고 접속해서 우측 하단에 플러스 버튼 설정키 입력 눌러주시고 계정엔 OKX, 키에는 아까 복사해준 코드를 붙여넣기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OTP에 인증코드 6자리가 생성이 되게 되는데 다시 OKX 어플로 돌아와서 OTP 코드만 입력해주시면 성공적으로 입출금 및 거래까지 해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OKX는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거래법상 원화 입금이나 카드 결제를 지원하고 있지 않습니다. 국내 코인 거래소에서 기본 통화인 테더를 입금해 주셔야 하는데요. 우선 우측 상단에 asset 눌러서 deposit 눌러주시면 이런 화면이 나오게 될 텐데 상단 검색창에 USDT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고요. 네트워크가 여러 가지가 나오게 되죠. 여기서는 수수료가 가장 저렴한 TRC20을 클릭하고 밑에 나오는 주소를 카피 버튼 눌러서 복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업비트에 접속을 해주도록 할 거고요. 좌측 상단에 거래소로 들어와 주신 다음에 오른쪽 상단 검색창에다가 테더나 USDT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매수창이 나오게 되면 원하시는 만큼 매수를 해주시고 좌측 상단에 입출금 탭을 눌러서 넘어가 주세요. 그럼 좌측에 보유하고 있는 테더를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우측 상단에 출금 눌러주신 다음에 출금 수량 같은 경우에는 원하시는 만큼 입력을 해주시고 네트워크는 OKX와 동일하게 트론으로 설정해 주신 다음에 출금 신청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확인 눌러주시고요. 받는 사람 주소를 입력하는 화면이 나오는데 나는 이 화면이 안 나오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금 세탁방지법에 의해 업비트에 원화 입금하고 24시간이 지나야 출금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여기 아까 복사했던 OKX의 지갑 주소를 붙여넣기 해주시고 입금처는 OKX 설정을 해서 출금 신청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니요 눌러주시고 이 채널 인증하기 눌러주시면 여러가지가 나오게 되는데 저는 카카오톡으로 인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톡 지갑에 도착해 있는 메시지에서 서명하기 눌러서 완료해 주시고요. 업비트로 넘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업비트에서 출금 상태창에 출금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다면 약 3분 정도 뒤에 OKX 확인해 주시게 되면 제대로 입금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해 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럼 여기까지 따라오셨다면 테더는 어떻게 옮기지 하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선물 거래를 하기 위해 선물 계좌로 옮겨주셔야 거래를 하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상단에 trade를 눌러서 퓨처 눌러주시고 선물거래 창으로 넘어가 주시면 되겠고요. 우측 하단에 transfer 눌러주시면 테더를 옮겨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From Funding에서 to Trading으로 설정이 되어 있다면 코인은 USDT로 설정을 해주시고 우측에 Max 버튼 눌러서 최대로 설정해 주신 다음에 하단에 트랜스퍼 버튼을 눌러주시면 전송이 완료가 되게 됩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선물 매매를 진행을 해볼 텐데 좌측 상단에 있는 코인 이름 눌러서 퓨처 눌러주시게 되면 다른 코인 선택하실 수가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우측 상단에 있는 Isolated 혹은 크로스 눌러서 마진 모드를 설정해 주시면 되는데, 크로스는 교차 마진으로 가지고 있는 모든 증거금을 활용해서 거래하는 방식이고요. Isolated는 매수한 투자금만 청산 시에 사라지는 방식이니까 원하시는 거 선택을 해주세요. 그리고 우측에 있는 레버리지는 몇 배로 설정해야 적당하게 거래를 할 수가 있을까요? 물론 레버리지가 높을수록 이득을 많이 볼 수는 있지만 그만큼 위험도가 높아집니다. 따라서 저는 10배에서 20배 사이 정도로 추천을 해드리고 있고요. 바로 밑에 있는 limit과 마켓 중에 하나 선택해서 포지션에 진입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Limit은 지정가로서 원하는 가격에 포지션 진입하는 것이고, 마켓은 현재 시장가로 포지션에 진입하는 것인데 저는 시장가로 포지션에 진입을 해보겠습니다. 밑에 있는 이 원을 움직여서 비중부터 설정을 해주시고 상승을 롱, 하락은 숏 눌러서 포지션에 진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좌측 하단에 오픈 포지션 눌러주시면 포지션 상태창이 나오게 되는데, 여기서 엔트리 프라이스는 저희가 진입한 가격이고 마켓 프라이스는 현재 시장에 표시되고 있는 가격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우측에 있는 liq price는 청산 가격으로서 이 가격에 도달하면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모두 손실로 이루어지게 되는데요. 그렇다면 이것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우측에 있는 포지션 TPSL 밑에 add를 눌러서 익절가와 손절가를 설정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상단에는 익절가, 하단에는 손절가, 원하는 가격을 직접 입력을 해주셔도 되고 혹은 밑에 있는 이 원을 움직여서 설정을 해주실 수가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포지션을 종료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 좌측에 있는 액션 밑에 이 박스에다가 원하시는 가격과 수량을 입력해서 지정가로 거래를 종료해 주실 수도 있고요. 우측에 있는 Close All 버튼 눌러서 시장가로 거래를 바로 종료해 주실 수도 있는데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다른 코인도 거래를 해주시면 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까지 거래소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제가 영상 앞부분에 한 달 챌린지를 진행했다고 말씀을 해드렸는데요. 그럼 이제 결과가 어떻게 나왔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한 달 정도 설명해주는 매매 방법에 따라 매매를 진행을 했고, 저는 바이비트 거래소에서 진행을 했습니다. 매매에 대한 기초 지식은 백지 상태라고 가정하고 오로지 이 사이트에서 알려주는 방법대로만 매매를 하면서 챌린지를 진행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한 달 챌린지를 진행한 기간 동안에 P&L 화면을 보여드릴게요. P&L 차트 그래프만 봐도 초록색으로 만들어진 상승 그래프가 보이시죠? 저도 결과를 보고 진짜 놀랐는데요. 한 달 동안 무려 30%의 수익을 올렸습니다. 물론 수익이 나기까지 어려움도 있었지만 강의를 듣고 실제로 적용하면서 실력을 쌓고 리스크를 관리하는 법을 배운 덕분에 그만큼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 아마 이 영상을 찾아오신 분들 모두 코인으로 돈을 벌고 싶어서 이 영상을 클릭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트레이딩을 처음 시작하다 보면 아무것도 모른 채 매매를 하다가 돈을 쉽게 날릴 수 있는 것 모두가 알고 계실 거예요. 숏을 치면 올라가고 롱을 치면 차트가 떨어지는 경험 다들 한 번쯤 겪어보셨죠? 트레이딩 대회를 휩쓸고 있는 1등 트레이더들이 어떻게 매매를 하고 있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이 사이트를 체험해본 결과 초보자나 투자에서 손실만 보는 분들이라면 무조건 도움이 되는 사이트이고 들어야 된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한국인도 편하게 들을 수 있도록 다양한 언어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사이트 링크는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들어가 보시는 걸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솔직히 광고이기는 하지만 이렇게 유용한 사이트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 트레이딩 무턱대고 시작하면 정말 위험하죠. 특히 초보자분들은 트레이딩 101 같은 곳에서 기본기를 다지고 점차 실력을 쌓아가 보세요. 확실히 다른 것을 체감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OKX와 트레이딩 101 사용 방법 알려드렸습니다. 이제 거래하시는 방법은 모두 다 아시겠죠? 참고로 다시 한번 말씀을 해드리지만 이 영상에 있는 고정 댓글 링크로 가입을 해주셔야 방금과 같이 거래하면서 나오는 수수료 최대한 아끼시면서 거래하실 수가 있으니까 꼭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제 채널에 다른 거래소 사용 방법도 있으니까 참고해주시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